안녕하세요. 보약남입니다. 오늘은 IFRS 십칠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과거에 제가 썼던 내용과 현재 논란거리가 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잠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적인 내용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떤 것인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에프알에스 포를 대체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세계의 보험회사의 재무 상황을 같은 기준에 따라 평가하고 비교하기 위해 국제회계기준위원회에서 제정한 원칙으로 보험사가 가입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보험금을 계약 시점의 원가가 아니라 매 결산기 시장금리 등을 반영한 시가로 평가하는 게 핵심입니다. 라고 요약되어 있죠. 여기에서 세계의 보험회사의 재무 상황은 어떤 것을 말하냐면, 예를 들어 기축통화가 달러잖아요. 달러가 기축통화고 각국의 환율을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한국과 일본의 돈의 가치를 비교하려면 이 기축통화인 달러를 가지고 일 대 몇, 일 대 몇 이렇게 환산을 해서 한국과 일본의 환율의 가치를 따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세계의 보험회사의 재무 상황이 비교가 되겠죠. 이거는 세계, 그러니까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보험회사의 재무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시가란 무엇인가? 예를 들어서 수산시장에 광어 활어가 있잖아요. 이게 킬로그램당 어제와 오늘 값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어물의 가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산품 어떤 제품이 천 원짜리다 그러면 오늘도 천 원, 내일도 천 원, 그리고 일 년 뒤에 물가가 조금 올라서 인상하겠다 그러면 천백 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광어의 이런 활어처럼 킬로그램당 얼마 얼마인데 어제는 얼마였고 오늘은 얼마였고 또는 매 시시각각 달라지는 이 시장의 가격이란 말이죠. 네, 제가 열정 설계사 시절이라고 제목을 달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때에 제가 IFRS 십칠이라는 글을 인터넷상에 또는 오프라인상에 많이 예, 전파를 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것을 전파를 했냐면 그때는 도입이라는 것에 관심이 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일월 달에 제가 입사를 했었고 보험사에서 이제 도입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고 팀장 자리도 해봤었고 지금은 이제 제 밑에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IFRS 십칠을 공부를 하게 됐고 제 추측에는 일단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까지 쭉 delay 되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이 거의 확정되었고요. 그때는 그랬거든요. 현재 아이엠에프보다 더 어렵다면 서민 경제 상황 속에서 비싼 생명보험 상품은 경쟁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이거는 물론 제 생각입니다. 손보사 설계사로서의 생각이니까 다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경제 성장률은 고점, 저점을 거치면서, 그러니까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거치면서 쭉 상승세를 타겠죠. 또는 꼬꾸라질 수도 있겠고, 서민 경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항상 힘들 것입니다. 서민 경제는 이렇게 바닥을 칠 것이란 말이에요. 경제 성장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할 수 있겠지만 서민들은 늘 항상 여기에 밑바닥이에요. 서민의 생활은. 그래서 과거처럼 비싼 보험료에 지갑을 열겠냔 말이죠. 제 생각입니다. 현실적으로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설계사들이 앞으로 더 힘들죠. 더군다나 에이아이 보험, 인터넷 보험, 다이렉트 보험들이 많아지고, 예를 들어서 한 보험회사에서 설계사만 고용해서 보험을 받는 게 아니에요. 인터넷에서도 받고 다이렉트에서도 받고 콜로 통화를 이용해서도 받고 그리고 쇼핑몰 등을 통해서도 받고, 한 보험회사에서 그래요. 그러면 설계사가 있는 오프라인상의 설계사의 보험을 그만큼 더 축소가 되는 것이죠. 이왕 손보회사로 갈아타실 거면 미리 자리 잡으세요. 더 늦기 전에요. 라고 제가 이렇게 하면서 썼는데요. 그리고 이제 뭐 참고로 저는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불완전 판매와 가짜 계약이 없었음을 밝힙니다. 이제 불완전 판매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불완전 판매가 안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불완전 판매를 하게 되면 설계가 제어가 됩니다. 설계가 제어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완전 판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불완전 판매는 이거는 뭐 제가 초보 시절에 잘 몰랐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가짜 계약이 없었다. 이것은 이제 그때는 가짜 계약이 없었지만 지금도 가짜 계약이 없기는 하지만 예전에 잠깐 생각해 보면 몇몇은 가짜 계약이라기보다는 어, 돈을 떼어먹인 그런 사례가 한두 번 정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것은 이제 지금 깨진 부분이고요.
어쨌든 간에 뭐 저는 뭐 가짜로 해서 뭐 계약을 넣거나, 어, 다른 뭐 고객들을 보험 넣어라 보험 넣어라 이렇게 막 미치도록 쫓아다니진 않아요. 한 이제 뭐 두 번, 세 번, 음, 세 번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 이상은 고객들이 부담스러워하고, 그리고 막 제가 일부러 영업맨, 영업녀들처럼 굉장히 막 열정적으로 하지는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실적도 안 좋습니다. 실적도 안 좋기 때문에. 예. 자, 어쨌든 IFRS 십칠의 현실은, 어, 칠월 이십일 기준으로 해서 일주일 전에 금감원이 육 개의 손보사 선임 계리사들과 만나 IFRS17 가이드라인 적용과 관련한 수정된 내용의 소급법 적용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했죠. 어, 금융당국이 가이드라인을 적용하는 방식과 관련해 수정소급법을 일부 손해보험사에 제안했다. 수정소급법은 소급법을 적용하되 전진법을 사용하는 회사들과 수치를 비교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겼을 것으로 본다. 앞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금융당국은 수정소급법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고 보험업계에서는 전진법을 희망을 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수정소급법과 전진법은 뒤에서 다시 살짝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런데 이렇게 상반된, 어, 의견이 있으니까, 어, 계리사들을 모아서, 어, 설명을 한 것인데 설득을 하고 그랬겠죠. 금융당국의 뜻대로 된다고 그러면 수정소급법으로 다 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 또 조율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조율이 안 되면 모두 수정소급법을 적용을 검토할 수 있다라는 금융당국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점진법과 소급법을 알아볼게요. 점진법은 회사 사정에 맞게 일 분기는 그대로 두고 이 분기부터 가이드라인을 적용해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회계 방식입니다. 소급법은 이전 회계 결과에도 가이드라인을 적용하는 회계 방식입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 점진적 회계 방식이 유리할 수 있고 소급법 회계 방식이 유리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앞으로 다시 가서 보면 보험업계는 점진법을 희망을 하는 추세라고 그랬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점진법을 하는 이유는 보험사 사정이 지금 일 분기는 그대로 두고 이 분기부터 가이드라인을 적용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한다. 이것을 선호하는 이유는 바로 보험회사에서는 실적을 더 높이고 싶겠죠.
실적을 발표할 때 일조를 실적을 냈다는 것보다는 일조 오천을 실적을 냈다라고 발표하는 게 낫겠죠. 그게 그 보험회사의 가치가 되니까요. 그런데 소급법은 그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판단을 하니까 보험회사에서는 전진법을 어, 선호하는 것이고 금융당국은 소급법으로 다 통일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 것입니다. 이는 IFRS 십칠의 자율성 때문에 그래요. 앞으로 다시 가서 보면 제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사일 날 쓴 이천이십이 년 IFRS 십칠이 도입됩니다 라고 이렇게 썼는데 사실은 이천십구 년에 삼 년 후에 된다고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이것도 delay되고 delay되고 delay돼서 이렇게, 어, 된 것인데 현실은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 모든 정책들이, 어, 마찬가지지만 어느 날 어느 시에 된다고 했지만 delay가 되는 것들도 많아요. 주식 같은 경우도 보면 뭐 공매도를 제어한, 제어하네 어쩌네 해도 계속 delay되고 delay되고 결국에는 일부 풀어주고 공매도 풀어주고 또 어떤 정권이 들어서면 공매도 못하게 좀 막고 또는 일부는 어떤 종목은 되고 안 되고 그런 것처럼 IFRS 십칠도 굉장히 많은 논란의 뜨거운 감자였단 말이죠. 그것은 보험업계, 그러니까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의 태동적인 그 차이 때문에 모든 보험사가 생명보험사든지 아니면 모든 보험사가 손해보험사였다라고 하면 이 IFRS 십칠은 같은 기준에 거의 대부분 그 같은 그룹이기 때문에 같은 기준으로 해서 웬만한 통일성을 갖게 되겠죠. 하지만 손해보험사와 생명보험사는 태동부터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갈등을 금융당국이 아직 해소를 시키지 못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공개된 실적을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국제회계기준 IFRS 십칠 도입으로 보험업계의 회계기준 자율성이 확대되었다. 이를 악용해 일부 보험사가 자의적 가정을 활용해 일 분기 실적의 계약 서비스 마진 씨에스엠을 과대 산출하고 이익을 부풀렸다는 의혹이 있다. 그러면 화재보험하고 생명보험 이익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성화재의 경우에는 육천백삼십삼억 원을 일 분기에 순이익을 얻었고, 디비손보는 사천육십억 원, 메리츠화재가 사천사십칠억 원, 현대해상이 삼천삼백삼십육억 원, 케이비손보가 이천오백삼십팔억, 그래서 손보사가 IFRS 십칠 도입 후 역대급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이렇게 집계가 됐고요. 생보사도 당기순이익이 급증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성생명은 일 분기 당기순이익이 칠천육십팔억 원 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육십삼 점 사 퍼센트 급증한 실적이고, 교보생명이 일 분기 연결 기준 당기순이익 오천삼억 원에 달성을 해서 동년 대비 오십팔 점 오 퍼센트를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천십구 년에 제가 썼던 글에는 살짝 어긋난 부분이 있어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보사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이고 생보사는 큰 타격이 입을 것이다 라는 그런 도입의 목표를 두고, 어, 글을 썼었던 부분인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단 말이죠. 손보 부분도 생보 부분도 IFRS 십칠 새로운 국제회계 기준이죠. 이것을 도입을 함으로써, 어, 매출이 극대화되었다는 것이죠. 실제 매출이 극대화되었는지 이 회계 기준에 의해서 뻥튀기가 된 것인지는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닙니다. 제가 설계사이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마불사라는 것이죠. 설계사는 그냥 회사와 고객과의 연결고리인 부분인 것이고 보험사는 죽지 않는다. 지금이라도 설계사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돈을 벌고 싶잖아요. 그런데 마땅히 할 것이 없어. 마땅히 할 것이 없는데 지금 보험 설계사를 해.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지금 오십 대 이런 전후반에 있는 사람들은 옛날에 구십 년대 이천 년 초반에 정말 많이, 어, 헤쳐먹었다. 어, 속된 말로 헤쳐먹었기 때문에 지금은 죽었다. 결국엔 결과적으로, 어, 지금은 보험시장이 죽었고 에이아이, 아까 말했던 다이렉트 콜 여러 가지 플랫폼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티비 다양한 플랫폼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지옥 같은, 어, 경쟁 시대에서 각자 도생, 이 무한 경쟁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결과적으로 본다고 그러면 지금도 계속 도입이 이루어져 있고 이루어지고 계속 들어오고 있고 계속 설계를 하고 있고 계속 돈을 벌더라. 누가? 설계사들이. 제일 많이 버는 건 누구냐? 대마불사, 손보시장의 손보업계들, 생보시장의 생보업계들 다 벌고 있더라. 그겁니다.